공수 구분 한번 해보죠.
확신의 공 하나 허니추러스.
어, 동의, 동의. 확신의 수 하나.
어.
<laughs> 뭐예요? <laughs>
아, 왜 째서야?
아, 언니, 아니, 기다려봐. 내가 짤 하나 찾아줄게. <laughs> 오른쪽에 오화요. <laughs>
막내는 수요, 수, 수, 수.
왜요? 이유가 뭐죠?
뭔가 다 에겐스럽고.
언니, 근데 나 약간 남자 됐으면 좀 잘생겼을 것 같지 않아?
<laughs> 어.
나 약간 남자 되면 좀 인기 많았을 것 같지 않아?
뭐야. 갑자기?
어, 아니, 근데 진짜로.
아니, 뭔가 엄청 여리여리하게 하다고 생각하는데?
너네 오빠랑 똑같이 생겼어.
여리 청순 미소년 되는 거야.
그러면은 위험하지 않을까?
아, 그래? 그럼 약간 좀 그릇된 욕망의 사람들이 나한테 꽂히려나? 아, 그래? 아. <laughs>
<laughs> 안 돼! 안 돼!
안 돼!
정태원 가지 마! 정태원 그만 좀 가!
아, 나 처음에 이해 못했다가. 아씨, 채팅창 보고 알았네. <laughs> 그리고 내가 학창시절에 그 교복 바지를 입고 다니고 나서 이제 고백을 받았어, 여자한테.
어.
<laughs> 그래서, 아, 근데 뭐 아니라면은 뭐 아닌 거고, 나는 약간 내가 살짝 남자가 됐으면 조금 인기가 조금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하는데. 이제, 아, 응.
근데 나는 내 스스로 약간 남자였으면 인기 많았을 것 같아.
<laughs> 아니, 나한테 인기 없을 것 같다며! 허추, 도에스 스타일, 아야, 후회공 스타일, 시오, 나초바미 스타일, 모네 다정공 스타일.
참 디테일도 하다. 근데 나는 키 고려했는데 왜?
언니는 기에 눌려서 안 돼. M 성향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.
개인적으로 로즈 오화요 M.
<laughs> 어쩌다 한 번 맞았는데 눈을 떠버린 M. <laughs> 그리고 화요 언니 약간 능숙 M.
야, 얘 뭐 도대체 너 평소에 뭘 보고 사는 거냐?
나는 잠 안 오면 야한 생각한다. 그러면 잠이 개잘아. 시오는 약간 수인이니까.
아, 야, 잠깐, 잠깐, 이렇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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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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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